없어요. 물을 안 먹더라도 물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러분께서 카메라를 핸드폰을 들으세요. 빨리 핸드폰 들어보세요. 그럼 제가 포즈를 취할 테니까 빨리 찍으세요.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근데 저절로 마시게 되네요. 맛있네요, 물이. 무슨 물이지? 삼다수인가 아이시스인가? 하여튼 맛있는 물인 것 같아요. 에비앙인가? 에비앙? 에비앙은 이렇게 안 생겼는데 일단 한 입만 더 먹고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한 번 더 찍으실래요? 하나, 둘, 셋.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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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자, 자, 하겠습니다. 예, 예. 자, 네. 자, 잘 보관하시면 되겠고, 아무튼 우리 태연천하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뒤쪽에서 번쩍번쩍 불 밝혀주고 계시는 우리 장구의 신, 우리 팬클럽도 고맙습니다.